백 파운드의 철신발을 십 년간 단 한 번도 벗지 않고 수련을, 신발 무게가 두 짝에 사백오십 킬로그램, 한 짝에 이백이십오 킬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대결 상대 아침마다 공원에서 수년간 다이어트 복싱을 수련한 <laughs> 동네 고수입니다. 네, 오늘은 철신왕 쿵푸 고수 대 다이어트 복싱 고수 대결 준비해봤습니다. 중국 영화 중에 철신발을 신고 십 년간 쿵푸를 수련하고 엄청난 고수가 돼서 악당들을 물리친 영화가 있는데요. 영화에서 백 파운드의 철신발을 십 년간 단 한 번도 벗지 않고 수련을 합니다. 어, 냄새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신발 벗을 때 반경 삼 미터 안에 있는 적들은 발냄새로 다 제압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암튼 보통 사람들은 이런 내용을 재미로만 보고 마는데 진짜로 믿고 수련하는 사람들이 중국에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중국 철신발 쿵푸 고수 쟁준 선수, 백육십에 팔십 킬로그램, 올해 마흔일곱 살로 구백 파운드 철신발을 자체 제작해서, 어, 쿵푸를 수련한다고 합니다. 자, 마흔일곱이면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죠. 예. 아무튼 신발 무게가 두 짝에 사백오십 킬로그램, 한 짝에 이백이십오 킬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어, 철신발을 신고 쿵푸를 하면 근육과 뼈가 강화되고 폐기능이 강화돼서 신발을 벗었을 때 동작이 동물처럼 민첩해진다고 합니다. 일부 네티즌들이 신발 무게가 이백이십 킬로그램이 아닌 것 같다고 지적하자 화를 내면서 누구든지 의심이 들면 직접 와서 확인해라. 만약 이백이십오 킬로그램이 안 된다면 내가 이 신발을 먹겠다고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에, 글쎄요. 지금 똥낀 놈이 성낸다고 저런 말 하니까 더 안 믿기죠. 저 신발 신고 다니면, 어, 동네에서 핵인싸 될 것 같고요. 어, 키높이 효과도 있고 무릎 도가니 나가서 그렇지, 예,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대결 상대 아침마다 공원에서 수년간 다이어트 복싱을 수련한 <laughs> 동네 고수입니다. 어, 지금 조혜련 태보랑 같은 그런, 어, 결이죠. 예. 다이어트계에서 줌바 댄스와 함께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죠. 다이어트 복서와, 어, 철신발 쿵푸 고수, 과연 어떤 대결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자, 빨간 옷이 태보 고수, 검은 옷이 철신왕입니다. 자, 대결 시작합니다. 펀치 날립니다. 태보. 로우킥으로 반격합니다. 다시 로우킥. 자, 시작부터 적극적으로 들어가 봅니다. 철신발. 자, 다시 펀치 날립니다. 어, 양호 날리죠. 펀치 연타. 자, 날리는데 쟁준. 어, 지금 한 이십 방 날렸는데 지금 한 방도 안 맞았고요. 어, 정확하게 다 빗나갔죠. 자, 볼살 흔들면서 도발합니다. 다이어트 복싱. <laughs> 전기감전 로우킥. 온몸을 부르르 떨면서 감전된 것처럼, 어, 날려봤습니다. 자, 다시 <laughs> 도발합니다. 예. 다이어트 복싱. 다시 로우킥. 자, 바디잽. <laughs> 어, 다시 펀치 교체합니다. 실력이 지금 막상막하죠. 다시 펀치. <laughs> 로우킥.
어, 철신발 쿵푸 고수, 어, 철신발 벗었는데 뭐 그렇게 빨라 보진 않죠. 예. 다시 킥 날려보는데, 아, 펀치 얻어 터집니다. 아, 다이어트 복싱. 자, 펀치로 밀어붙이는데요. 어, 지금 어렵습니다, 쟁준. 다시 펀치 날려봅니다.
这是我们今晚的最后一场比赛，自由搏击对抗，这是一场最残酷的比赛，他们不会有判定，不会有点数获胜，
어, 잽. 어림없는 펀치. 어, 잽 two hook 들어갔죠. 예, 안면에 잽. 어, two hook 제대로 걸렸습니다. 어, 쟁준 지금 좀 충격 좀 있나요? 아, 빙빙 돌면서, 어, 공격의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어, 앞차기 날리다가 꿀밤 한번 얻어 맞았고요. 자, 꿀밤 연타 들어갑니다. 어, 구석에 몰려서 펀치 계속 들어갑니다. 자, 심판 말려야죠. 쟁준 죽어요. 어, 다시 로우킥으로. <laughs> 갑자기 손을 듭니다, 쟁준. 어, 지금 심판과 뭔가 상의를 하는데요. 쟁준 상태를 확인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일 라운드 끝났고요. 어, 종이 살렸죠. 예. 바로, 어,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어, 앞차기 날리는 쟁준. 어, 그러나 도발합니다. 다이어트 복싱. 기분 나쁘게 도발을 했어요. 예. 아, 갑자기 경기 포기합니다. <laughs> 상대의 도발 공격에 빈정 상한 것으로 보이고요. 쟁준. 처음부터 도발을 찰지게 했죠. 자, 다이어트 복싱 고수가 철신랑 쿵푸 쟁준을 다이어트 복싱과 도발로, 어, 제압을 <laughs> 했습니다. 예, 재밌는 경기였고요. 또 다른 경기 준비해봤습니다. 자, 철신랑 고수와 또 다른 다이어트 복싱 고수 대결입니다. 자, 빨간색 글러브가 철신랑, 파란 글러브가 다이어트 복싱입니다. 자, 대결 시작합니다. 자, 펀치 날립니다. 쟁준. 펀치 연타 날리는데, 어, 들어가다 한번 얻어 맞았죠. 제발 하나만 걸려라. 천지신명 펀치. 어, 계속 날려보는데요. 어, 날리다 지쳤나요? 다시 펀치. 잽 날립니다. 자, 양궁 날리죠. 예, 펀치, 잽. 아, 꿀밤 한 방 들어갔고요. <laughs> 다시 빙빙 돌면서 공격의 기회를 보겠습니다. 어, 날리면서 들어가 보는데요. 다시 펀치.
어, 잽 들어갔죠. 어, 앞니빨 가드를 꺼내 들었고요. 쟁준. 자, 투가 지금 제대로 걸렸고요. 어, 경기 멈추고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지금 앞니빨로 맞긴 했는데 어, 충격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심판 지금 쟁준 상태를 살피고 있는데, 자, 카운트하고 어, 다시 경기 재개합니다. 천이십 명 펀치 날리면서 들어갑니다. 쟁준. 자, 질보대 앙으로 승부하고 있고요. 아, 그러나 밀면서 탈출을 했고요. 다이어트 복싱. 어, 쟁준 지금 천이십 명 펀치에 체력을 다 쏟아 부었는데, 예, 지금 큰일 났고요. 다시 펀치 날립니다. 어, 갑자기 다운됐죠? 다이어트 복싱. 자, 다시 보시면 어, 펀치 날리다가 뒤로 빠질 때 발이 꼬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상대 팔꿈치를 가격하는데 성공했어요. 쟁준. 지금 오늘 경기 첫 유효타고요. 팔꿈치 공격에 성공했습니다. 지금 저기도 맞으면 아프죠. 어, 전기도 통하고 지금 상대 일부의 치명타를 날렸고요. 심판도 팔꿈치 공격을 인정한 것 같고요. 자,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자, 경기 재개합니다. 원투. 어림없는 펀치. 다시 천이십 명 양욕 날립니다. 아, 그러나 펀치를 밀고 있죠. 심판 지금 경기 멈추는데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언제 맞은 거지? <laughs> 맞는 것도 못 봤는데, 어... 단련했는데 발차기는 전혀 안 쓰고 있죠. 펀치만 쓰고 있고요. 그럼 매 단련한 거야 도대체? <laughs> 어, 철신 벗으니까 날라다녀야 되는데 너무 느립니다. 지금 효과가 전혀 없고요. 다시 크게 날려봤는데 어, 못 맞췄고요. 지금 꿀방 한 방 맞았는데 휘청입니다. 데미지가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요. 아, 크게 헤둘러 보는데 어, 결국 경기 이 라운드까지 끝났고 판정 결과 다이어트 복싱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지금 <laughs> 쟁준은 예상을 했는데 역시 예상을 뛰어넘는 약함을 보여줬고요. 뭐 재밌는 대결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进来，进来。
这是一场残酷的对抗，因为。